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6월 16일 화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6월 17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설정하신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호가창이 가장 중요합니다. 호가창을 보면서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번 좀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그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그리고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6월 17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한일단조, 포메탈, 루미마이크로, 미래아이앤지, 광림 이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6월 17일 갭상승 종목으로 한일단조, 포메탈, 루미마이크로, 미래아이앤지, 광림 이렇게 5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살펴보면 오늘 시장은 상당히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뭐 기술적 반등으로 예상은 했지만 기술적 반등 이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원래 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오늘이 어제의 음봉이 절반 정도 수준의 반등 정도만 나와도 아 이제 시장은 다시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지만 지금처럼 오늘처럼 이렇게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상승이 나오면 이 변동성이 커지는 부분은 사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커지는 것 자체가 지금 시장이 불안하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정적으로 조금 반등이 나왔다면 오히려 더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변동성 상승과 하락을 변동성 상당히 키워가는 부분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제 시초가보다도 높이 떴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물론 뉴욕 증시가 오늘장 또 상승이 나온다면 긍정적 흐름이 나올 수 있겠지만 북한발 리스크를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히 남북 연락소 거기를 폭파했다는 부분은 시장에 조금 충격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불안감이 있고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조심하셔야 된다. 변동성이 없었다면 좀 괜찮을지 몰라도 오늘처럼 변동성이 커지는 부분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 하지만 이런 상승에 대한 이 유동성의 힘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주식이 없어서도 안 되고 현금이 없어서도 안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상승이 나올 때는, 오늘같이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조금 늘려가셔야 되고, 어제처럼 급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셔야 되는 전략이 맞고요. 지금으로서는 하루하루 대응하는 시장으로 조금 더 좀 리스크가 이 변동성이 좀 잦아들 때까지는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전략을 갖지만 조금 보수적인 시각을 조금 더 비중을 좀 더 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으로 시장을 좀 대응하시고요. 내일장 뉴스 팔로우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북한발 리스크, 그리고 뉴욕 증시 추가 반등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뉴욕 증시가 추가 반등이 나온다는 부분을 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내일장 북한발 리스크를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텍. 마이크로텍은 이렇게 보면은 개장 단타로 공략할 수 없었지만 충분히 개장 단타로 공략할 수 있었고요. 이것처럼 내일장에는 정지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마이크로텍은 3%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고요. 그 다음 두산인프라코어. 두산인프라코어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인콘. 인콘은 개장과 동시에 하락을 했지만 장중단타 3% 이상은 충분히 공략 가능했다. 하지만 개장단타로는 공략할 수 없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미노로직스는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산퓨얼셀 1 우선주, 두산퓨얼셀 1 우선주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마이크로텍, 그 다음 두산인프라코어, 그 다음에 아미노로직스, 두산퓨얼셀 1 우선주 이렇게 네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6월 17일 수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일단조. 한일단조가 오늘 뭐 시간에서 강한 상승을 한 이유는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방산주 가운데서도 뭐 빅텍, 스페코 이런 부분을 뺀 이유는 충분히 그런 종목들도 내일장에 더 강한 상승, 특히 빅텍이랑 스페코는 방산주 약간 이런 북한발 리스크가 있을 때마다 대장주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상승할 부분이 있고, 내일장 한일단조 공략하기에는 할 때는 항상 빅텍과 스페코 같이 호가창 열어놓고 보시면서 공략하시는 게 오히려 낫다. 그래서 한일단조를 말씀드리고요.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1980원. 1980원 오늘 고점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1차적으로 2030원 여기 돌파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여기 돌파 여부를 보시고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 뚫고 올라가면은 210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이때 호가창을 볼 때 빅텍, 스페코 다 같이 보셔도 좋습니다. 보시면서 스페코하고 빅텍이 조금 더 먼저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을 테니까요. 그런 부분 보시면서 호가창 빅텍이랑 스페코가 좀 더 먼저 올라간다. 그럼 추가적으로 뭐 2170원 그 이상까지도 이렇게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질 때는 1차적으로 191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못하면 1845원, 1845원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1795원. 그렇지 않으면 여기도 지지 못하면 이렇게 밑으로 1730원. 특히 내일장 북한발 리스크에 관련된 종목들을 공략할 때 뉴스 팔로우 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 팔로우 하시면서 호가창 공략할 때 빅텍, 스페코 같이 보시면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기준가 1890원, 1980원 잡고 1차적으로 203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면서 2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갭이 내일 1980원 위에서 뜬다 하면은 자, <clears throat> 1980원 위에서 뜨면 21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조금 좀 더 추가 상승이 나온다. 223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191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다시 매수 타임이 온다 그러면 2030원, 1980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1845원, 그리고 1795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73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670원, 1610원, 1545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기준가 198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이렇게 계속해서 비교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건 상당히 공략하기 좀 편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빅텍이랑 스페코가 내일장 안 뜬다 그러면은 이거 호가창 보면서 타이밍 잡으실 때 좀 유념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로는 포메탈. 포메탈도 같은 종목이고 같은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한 종목이 뜬다, 충분히 같이 동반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시면서 기준가 3,595원, 3,595원이면 1월 8일에 고점 부근에 시작하고 단기적 매물 구간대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뻗어나갈 때 강하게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략을 하실 때는 1차적으로 3680원, 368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은 3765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3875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밑으로는 3490원, 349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못하면 바로 3365원. 자, 3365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하면 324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 밑으로 3135원, 3040원, 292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포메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한일단조와 빅텍, 스페코, 한일단조, 포메탈, 뭐 휴니드 뭐 이런 거 같이 보시면서 호가창 같이 열어놓고 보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빅텍이랑 스페코를 먼저 보시면서 호가창에 빅텍이랑 스페코가 먼저 올라간다? 그럼 따라 들어가셔도 됩니다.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호가창 보면서 한일단조와 포메탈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북한발 리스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슈도 팔로우 하시면서 호가창 열어놓고 <clears throat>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메탈은 기준가 3,595원, 3,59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일단조도 기준가 1,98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루미마이크로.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추세적으로 이런 비보존 관련돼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가 추세적으로 무너지고 있다가 다시 반등, 코로나 때문에 부각받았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충분히 오늘장 관련 종목들이 떴기 때문에 충분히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965원, 1965원 여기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1차적으로 2040원, 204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돌파한다고 하면은 여기까지 갈 때 호가창에서 체결강도가 올라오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져야지 이 단기적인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2040원을 뚫고 올라가면은 위로 빠르게 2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그냥 가능하고요. 여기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2180원 그리고 뭐 신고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1910원, 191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1865원, 1865원도 지지 못한다. 그럼 최종적으로 1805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간 끊어가면 1760원, 1730원, 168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기준가 1965원 잡고 <clears throat> 1차적으로 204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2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갭이 1965원 위에서 뜬다 하면 호가창을 보면서 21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 네, 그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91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임이 오면 기준가 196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하면 1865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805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760원, 1730원, 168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기준가 1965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미래아이앤지. 미래아이앤지 같은 경우는 동전주고 좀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공략이 좀 힘든 부분이 있겠지만 이렇게 동전주 공략 안 하신다 하신 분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추세적으로 무너졌지만 지금부터 이렇게 추세적으로 다시 완만한 상승세 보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윗꼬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단타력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지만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종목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441원. 자, 441원이면은 최근에 고점 부분 여기 부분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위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호가창이 강하다 그러면 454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럼 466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그러면은 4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종목들은 동전주고 좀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빠르게 키워갈 수 있다는 부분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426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기준가 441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러면 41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밑으로 떨어질 수 있고, 자, 여기서 떨어질 때는 399원, 그리고 최종적 여기 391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래아이앤지 같은 경우는 동전주지만 충분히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다. 단타력도 많이 노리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기준가 441원 잡고 1차적으로 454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호가창이 강하다. 그럼 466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갭이 내일장 441원 위에서 시작한다면 최대 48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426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오면 기준가 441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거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한다. 그러면 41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399원, 391원, 381원, 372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래아이앤지 같은 경우는 기준가 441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광림. 광림은 추세적으로 완전히 꺾이는 추세에 있습니다. 지금 꺾이는 추세지만 이런 단기적인 구간을 봤을 때는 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는 부분에 추세적으로 이탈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내일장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840원. 1840원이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항 구간이 상당히 많다. 이럴 때는 호가창에서 체결강도가 올라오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져야지 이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1차적으로 1895원 여기까지만 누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올라선다 그러면은 1945원, 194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은 박스권, 단기적인 박스권 위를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2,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2,000원도 올라선다 그러면은 최대 200, 이 파란색 이평선이 200일 이평선인데 여기까지 한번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고요. 최종적으로는 기준가 1840원에는 차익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1760원 여기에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고 하면은 1690원. 근데 1760원에서 지지 구간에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기준가 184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길 지지 못하면 1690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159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광림 같은 경우는 기준가 1840원 잡고 1차적으로 1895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럼 1945원 좀 더 나온다. 여기 뚫고 올라가면은 2000원. 그리고 갭이 1840원 위에서 시작한다. 그럼 최대 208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760원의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 전에 최종적으로 1840원 기준가에서 지지 구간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좀 밑으로 힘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기준가 밑으로 떨어진다. 그럼 1760원, 1760원에서 지지구간이 형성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은 기준가 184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도 지지 못하면 1690원, 1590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매수 타이밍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광림은 기준가 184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5종목 한일단조, 포메탈, 루미마이크로, 미래아이앤지, 광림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한일단조와 포메탈 같은 경우는 빅텍이랑 스페코 같이 호가창 열어놓고 보시면서 뉴스 팔로우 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종목들 개장단타 같은 경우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꼭 잡으셔야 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6월 17일 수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